오늘 새벽 밀양의 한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. 공장에 있던 우레탄 폼이 불쏘시개 역할을 하면서 불이 크게 번졌는데 한때 소방 대응 이 단계가 발령되기도 했습니다. 첫 소식 이재경 기자입니다.
시커먼 연기가 끝도 없이 솟아오릅니다. 시뻘건 불길은 공장을 집어삼킬 듯 무섭게 타오릅니다.
시커먼 연기가 막 쫙 있고 이래서 그리고 가까이 가보니까 불난 것 같아서 창원까지 막 연기가 막 시커먼 연기가.
새벽 다섯 시쯤 단열재 패널을 만드는 공장에서 시작된 불은 공장 한 개 동을 모두 태웠습니다. 불은 우레탄 폼이 쌓여있는 야적장으로 옮겨 붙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불에 잘 타는 우레탄 폼 사이로 나무 판까지 있다 보니 불길이 더 확산됐던 겁니다. 소방당국은 화재 발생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대응 이 단계를 발령하고 장비 팔십여 대와 인력 삼백 명을 투입해 총력 진화에 나섰습니다. 불이 인근 야산과 마을 근처까지 위협했고 산불 진화 헬기 일곱 대가 긴급 투입됐습니다.
산 넘어 바로 여기서 불과 한, 한 삼백 미터 됩니다. 산불이 붙으면 우리 동네로 바로 산불이 넘어올 수 있는.
불은 발생 여섯 시간 만에 꺼졌고 소방 대응 단계도 모두 해제됐습니다. 화재 당시 공장 안에 있던 근로자 이십여 명은 대피했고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
급격하게 연소가 확대되어 가지고 바로 이제 방어적 단계로 저희가 대응을 해서 그 열여섯 개 동 중에 한 개 동만 연소가 되고.
소방당국은 오늘 안으로 잔불 정리를 마치고 내일 경찰과 합동감식을 벌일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재경입니다.